자, 로보스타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대장 호동이 인사드립니다. 자, 주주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상한가 갔다가 지금 내려와 밀리고 내려왔다 왔다 왔다 지금 상한가에서 지금 간당간당 놀고 있는데요. 자, 이 삼 일간의 이 하락세에도 꾹 참고 여러분 잘 들고 가신 주주 여러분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이런 것을 이겨내는 사람만이 이런 단꿀을 맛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인내가 주식시장에서는 반드시 꼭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의 소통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은 아, 로보스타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구나 해서 제가 좋은 정보들을 갖고 로보스타 영상을 많이 찍겠지만은 구독과 좋아요가 저조하다 그러면은 아, 로보스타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구나 생각해서 다른 관심을 갖는 다른 영상을 아마 찍게 될 겁니다. 때문에 로보스타의 좋은 정보들을 많이 알고 싶어요 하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로보스타, 아, 자, 상한가 또 올라왔네요. 상한가까지 또 올라왔습니다. 자, 우리 로보스타 아주 잘 가고 있고요. 자, 우리 로보스타 엘지가 인수한 기업이죠. 자, 엘지전자가 이천십팔 년도에 로보스타의 지분 삼십삼 퍼센트를 인수하면서 자, 경영권을 가져온 주식입니다. 자, 엘지 하면 또 어떤 회사인가요? 자, 기술 회사. 자, 기술을 굉장히 중시하는 회사죠. 자, 엘지는 기술의 모든 걸 목숨 거는 회사입니다. 자, 엘지의 마케팅부는 때문에 지금 거의 월급 루팡이라는 소리를 듣죠. 자, 기술을 우선시하는 기업. 한 번 만든 가전은 이십 년 가는 기업이 엘지입니다. 그만큼 우리 로보스타의 기술력이 뛰어나다는 반증입니다. 자, 그런 엘지가 또 미국의 ai 로봇 스타트업 피규어 에이아이에 추가 투자를 단행했죠. 자, 시리즈 C 투자를 진행을 했고요. 이 피규어 에이아이는 미국의 각광받는 로봇 스타트업이고요. 현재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에이아이, 그 다음에 엔비디아, 자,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 등 자, 글로벌 빅테크들이 모두 투자한 기업입니다. 자, 이 엘지전자가 투자한 이 피규어 에이아이는 어, 오픈 에이아이가 인수를 좀 하려고 했었고요. 근데 이제 이 오픈 에이아이가 올해 이월에 좀 결별을 하고 자체 ai 모델을 적용해서 지금 나아가기로 좀 했습니다. 요 피규어 에이아이에서 만든 로봇 영상을 좀 보시면요. 이 피규어 공이라는 로봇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로봇이 지금 세탁물을 지금 세탁기에 지금 넣고 있죠. 자, 집안 가사 로봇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엘지가 꿈꾸는 게 이런 거죠. 이 인간의 가정, 가전제품의 로봇을 만들어서 인간 생활에 큰 도움을 주겠다는 게 엘지의 목표고요. 또 옆에 보시면은 이제 그 둘이 자연스럽게 또 물건을 정리합니다. 로봇 둘이 자연스럽게 서로 이제 물건을 정리하고 지금 뭐 냉장고에 지금 물건을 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면 서로 교감을 하고 서로 눈빛을 또 교환합니다. 아, 그러면서 지금 이 물건들을 제자리를 찾아서 정리를 해놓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진짜 흡사 부부처럼 같이 호흡을 맞춰가면서 지금 잘 정리를 해나가는 모습이 거의 인간과 흡사하다고 보여지네요. 자, 어떤 또 그릇에 사과도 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어, 굉장히 지금 디테일한 동작들을 굉장히 잘 수행을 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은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고요. 자, 우리의 대한민국의 로봇들도 조만간 우리가 현실에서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로보스타는 이십구 점 사 퍼센트로 장을 좀 마감을 했고요. 자, 내일까지 상승 추세 유지할 것 같습니다. 자, 내일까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할 것 같고, 지금 보시면은 좀 단기간에 좀 급등을 한 부분이 있어서 자, 단기 과열 종목 지정이 조금 우려는 되는데요. 어제 미국 시장 영 점 이 퍼센트의 지금 금리를 인하를 했죠. 자, 연준에서 영 점 이 퍼센트 금리를 인하하면서 어, 이런 수급의 좋은 흐름들이 로봇주들로 다 몰렸습니다. 오늘 좀 상당히 많은 로봇주들이 거의 폭등이 발생했죠. 우리 로보스타가 오늘 제일 높은, 어, 주가를 보였고요. 로보스타가 이십구 점 사이 퍼센트 상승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삼현도 오늘 좋았습니다. 삼현이 십이 점 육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젠엘알엠도 좀 날라갔네요. 자, 그 다음에 로보티즈도 자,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자, 클로봇도 오늘 사 점 육구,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 점 팔육, 그 다음에 휴림 로봇도 오 퍼센트 상승. 전반적으로 모두 다 폭등이 일어난 하루였습니다. 지금 우리 종합주가지수가 매일 신고점을 갱신하고 있죠. 지금 삼천오백을 향해 가고 있고 정말 오천을 달성하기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시고 내 계좌는 왜 이렇게 마이너스지 라고 하시고 계신다면은 주가가 오천을 가더라도 여러분들은 결코 수익이 나지 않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경제 공부, 산업 공부, 기업 공부, 요거는 다 부수적인 거죠. 자, 중요한 핵심은 수익을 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정확하게 핵심 포인트를 말하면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주에 투자해야 합니다. 어제 미국의 금리 인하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아, 시장 상황 아주 좋고, 그리고 지금 로봇주들로 수급이 엄청 몰렸죠. 이 시장을 주도하는 로봇 섹터의 로봇주들을 제가 추천드리는 걸 몇 개 보여드리면은, 지금 여러분 로보티즈가 오늘 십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좀 했습니다. 자, 로보티즈를 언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냐면은 자, 일월 구일 날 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뭐 로보티즈. 자, 로보티즈는 지금 로봇의 액추에이터 부품을 만드는 회사죠. 그리고 엘지가 투자를 한 회사입니다. 아, 그리고 오픈에이아이, 오픈에이아이의 휴머노이드 AI 워커를 납품한 회사죠. 요때 일월 이십오일 날, 일월, 일월 구일 날 여러분들이 추천을 드려서 삼만 원에 추천드린 주식이 자, 십일만 팔천사백 원까지 약 사백 퍼센트의 상승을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자, 다음 원익홀딩스를 볼까요? 이 원익홀딩스는 로봇 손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현재 글로벌 대기업인 메타하고 엔비디아하고도 같이 협력을 하는 회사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삼각 수렴을 저 하면서 자, 팔월 육일, 이십육일 날 빵 하고 돌파가 발생합니다. 요날 바로 추천을 좀 드렸고요. 자, 팔월 이십육일 날 여러분들께 대박주 원익홀딩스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칠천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만 삼천 원까지 이제 찍었죠. 여러분들에게 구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로봇주 클로봇 한번 볼까요? 자, 클로봇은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최고 파트너 등급 플래티넘 지위를 확보한 주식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 삼각 수렴을 하면서 자, 오다가 갑자기 구멍을 딱 파고 굴을 파면서 빵 떨어뜨리죠. 저점이 무너졌을 때 지금 개인들이 아, 지금 저점 지지 라인이 무너졌구나 하면서 어, 투매가 발생합니다. 여기서 이거를 다 밑에서 매집하고 다시 한번 빵 들어올리죠. 자, 들어올리면서 자, 수급이 발생하는 쫙 몰리는 구월 이일 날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구월 이일 자, 클로봇 전고점까지 무조건 먹을 자리로 여러분에게 추천을 드렸죠. 자, 구월 이일 날 추천을 만 구천 원에 추천을 드렸던 주식인데 요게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까지 자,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의 수익이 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들어오신 분들 다 수익을 받아가셨는데 자, 안 들어오신 분들은 자, 손가락 빨고 계시는 거죠. 자, 지금부터라도 함께 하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자, 호동이가 지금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좀 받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 번만 전송을 해주시고요. 어, 여러분들은 어, 제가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어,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으로 슝 하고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 무료니까 편하게 들락날락 하시는 건 여러분들 자유시고요. 호동이가 별도로 전화 드리지 않습니다. 호동이는 전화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호동이에요 라고 사칭해서 전화 걸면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끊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간단하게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가입은 끝납니다. 제가 바로 확인하고 여러분들의 초대 링크를 보낼 테니까 초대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제 꼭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과 저의 소통이라고 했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 주주, 주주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면서 모두 대박을 나자는 기-, 마음으로 댓글로 대박이라고 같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옵티머스라는 로봇을 만들어서 현재 로봇 시장을 공략하고 있죠. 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향후 옵티머스 로봇이 테슬라 가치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로봇 산업의 성장성을 크게 보고 있다는 건데요. 현재 테슬라는 엘에이의 테슬라 다이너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매장에서 로봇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서비스를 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팝콘을 만들어서 시민들에게 나눠주는 로봇을 좀 공개를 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인간에게 같이 손도 흔들고, 자, 팝콘을 인간이 건네죠. 자, 장난을 칩니다. 자, 팝콘 봉지를 싹 빼니까, 어, 로봇이 다시 이제 팝콘 봉지를 봐서 요것을 공감을 하고 다시 인간에게 또 되받아서 장난을 치는 모습도 보여주는데요. 한번 같이 보시죠. 자, 팝콘을 지금 가득 담아서 또 인간에게 전해주겠죠. 자, 보시면은, 자, 줄듯 말듯 망설입니다. 자, 줄듯 말듯 망설이면서 방금 인간의 행동을 이해하고 인간의 장난을 같이, 어, 공유하면서 같이 여-, 행동을 또 나서게 되는 거죠. 로봇이 이런 식으로 계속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로보스타는 자, 엘지산전 엔지니어 출신들이 독립해서 만든 회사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이 됐고요. 현재 매출 구조를 살펴보면, 자, 직각좌표 로봇을 제조해서 칠십 퍼센트가 매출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엔지니어링 쪽에서 이제 이십사 퍼센트, 기타 이제 에이에스 쪽으로 해서 육 퍼센트의 매출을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에 엘지전자가 다시 이 로보스타를 인수를 해서 최대 주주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지금 국내 최대 규모의 아, 리니어 모션 로봇 공급 업체입니다. 현재 제품이 이제 직교 로봇, 또 스카라 로봇, 수직 다관절 로봇, 또 무인 자율 이동 로봇, 그 다음에 자, 웨이퍼 트랜스퍼 로봇 등을 지금 제공하고 있죠. 자, 보시면 이렇게 제자리에 고정이 되어서 이제 수직으로 움직이는 다관절을 가진 로봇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보통 이걸 협동 로봇이라고 하죠. 그리고 에이지브이라고 해서 무인 운반차를 또 만들어서 지금 보급하고 있습니다. 자, 공장 자동화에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고, 또 이송 및 적재 로봇 분야에서는 자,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로 이제 공장 자동화 선전을 발-, 선도하고 있습니다. 사업 분야는 크게 나눠서 이제 로봇 사업 부문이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엔지니어링부 사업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지보수 에이에스 사업부로, 어, 총 세 가지 사업부로 나뉘게 되고요. 지금 로봇은 이제 제조용 쪽으로 공장 쪽에 직각좌표 로봇, 리니어 로봇, 수평 수직 다관절 로봇 등을 좀 만들고 있고, 자, 모빌리티까지 좀 진출을 했습니다. 에이지브이, 에이엠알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스템 엔지니어링은 반도체 장비 쪽이고요. 자, 트랜스퍼 로봇을 만들고 있고, 자, 공정 물류 장비와 물류 무인 반송 장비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산업용 로봇 시장 규모를 보면요. 글로벌 산업용 로봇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백구십팔억 달러고요. 이게 이제 이천삼십삼 년에는 오백이십칠억 달러로 성장할 전망으로 보여서 자, 씨에이지알 연평균 성장률은 자, 십일 점 오 퍼센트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 로봇 산업용 로봇 시장 규모는 자, 이천이십삼 년에 자, 육천억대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팔 년이 되면 자, 구천구백억, 이제 일조 정도의 시장으로 커져서 자, 씨에이지알이 자, 십 점 육 퍼센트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경쟁자들을 보면요, 대표적으로 이제 파눅이 있고 에이비비, 자, 야스카와가 있고 쿠카가 있습니다. 요 글로벌 메이저 기업들과의 로봇 전쟁을 좀 같이 벌이고 있고요. 자, 일본 로봇, 산업용 로봇 기업들도 강하게 또 추격해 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나치 그리고 덴소 등 중견 제조사들이 이런 산업용, 공정용 로봇 시장에서 자, 가격 경쟁력과 이제 품질 안정성을 기반으로 자, 글로벌 시장에서 같이 좀, 어, 겨루고 있습니다. 자, 우리 로보스타의 실적 전망은 자, 시스템 엔지니어링 쪽으로는, 어, 전년 동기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로봇 산업, 산업용 로봇 쪽으로는 좀 많은 발전과 매출 성장세를 보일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카더라라는 찌라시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때문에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실적을 확인한 다음에 자, 수급을 확인하게 되고 그 다음 차트를 분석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도 세력을 파악하게 되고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와 모멘텀들을 분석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업에 대해서는 분석이 끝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기업을 둘러싼 산업의 value chain과 시장 상황 등을 체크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글로벌 동향 및 관련 동-, 법률에 대한 입법 상황들을 체크하게 되죠. 자, 이러한 정보와 분석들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 이러한 정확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고, 어, 추후에 세력들이 어떤 장난질을 치더라도, 어, 흔들리지 않고 되는 거죠. 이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꽉 쥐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건 간에 자, 일방적으로 쭉 상승만 하는 종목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세력들이 장난을 통해서, 어, 개인들의 흔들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어, 패턴을 좀 만들게 되고요. 이러한 흔들기에 대해 개인이, 어, 두려움에 빠져 주식을 놓치게 되는 일이 없도록 이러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호동이는 이러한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추천이 되어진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 로봇 대장주면서 삼성이 인수한 로봇 회사죠. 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변곡 맥점을 만들면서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다가 십이월 삼십일이었죠. 요날 땅 하고 지금 양대 양봉을 세우면서 돌파가 발생합니다. 요날이었죠. 자, 십이월 삼십날 여러분들에게 자, 십오만 원에 추천을 드렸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날 도배를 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면서 빨리 매수하라고 도배를 드렸었죠. 자, 십이월 삼십날 추천을 드려서 요날 추천을 드린 다음에 요 주식이 어디까지 갔느냐 한번 보시면은 자, 쭉쭉쭉쭉쭉 갑자기 이제 급등 급등 급등하면서 자, 쭉쭉쭉 올라갑니다. 자, 최고가 사십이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단기간에 지금 삼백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회원님들 모두 이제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보셨죠. 자, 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한화그룹, 아, 우리 한국의 록히드 마틴, 자, 한화그룹에 대해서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자, 올해 일월 이십사일 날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에 자, 추천을 드렸죠. 자, 요 날이었죠. 자, 일월 이십사일 날 자, 사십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사십만 팔천 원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추천을 드려서 쭉 지고 와서 현재 지금 백오만 이천 원까지 최고가를 달성했죠. 여러분들 이백오십 퍼센트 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이제 한화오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날 추천을 드렸죠. 현재가 삼만 삼천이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요날이고요. 십이월 십일일 자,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날 삼만 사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쭉 상승해서 자, 최고가 십이만 삼천팔백 원을 달성을 했죠. 자, 여러분 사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한화시스템이 있었죠. 이월 칠일 날입니다. 이월 칠일 날 한화시스템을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날이고요. 요날이고 이만 칠천사백삼십 원에 아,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이월 칠일이었죠. 자, 이렇게 이만 칠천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칠만 이백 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화, 지주사인 한화도 보셔야죠. 자, 한화를 이월 십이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현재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날이었고요. 자, 이월 십이일 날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월 십이일 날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십일만 삼천오백 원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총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도 추천을 드렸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해상풍력까지 에스엠알까지 커버하는 기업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 날이죠. 자, 사월 이십구일 날 이만 팔천오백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만 팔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려서, 자, 최고가 칠만 이천이백 원까지 갔었죠. 자, 여러분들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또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종목 얘기 안 할 수 없죠. 지금 저희 디에스의 역사적 시그니처 종목, 아, 코스닥 바이오 대장주, 코스닥 시총 일 위, 자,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어, 저희가 이 종목을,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날, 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몰빵 종목으로 알테오젠을 좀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는 변곡 맥점을 만들어 오다가 대형 거래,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지금 강력한 양봉을 분출했었던 구월 십이일 날이었습니다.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자, 오만 오천 원에 매집한 주식이, 자, 쭉 이제 상승을 합니다. 자, 쭉쭉쭉쭉쭉쭉 상승을 하면서, 자, 지금 엉덩이 무겁게 지금 들고 온 주식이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넘어서, 자, 오십만 팔천 원 최고가까지, 자, 여러분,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요. 자, 요날 추천을 드려서 오만 오천 원에 매수한 주식이 오십만 팔천 원까지 텐배거를 달성한 주식입니다. 자, 천 퍼센트의 수익률이 발생을 했죠. 어, 아직도 하지만 갈 길이 먼 주식입니다. 아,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 지금 분석으로는 아직 백만 원까지도 가는 주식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에게 이 향후, 어, 매도 시점은 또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세력이 밀고 있는 핵심 주도주를 공략해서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다 들어오셔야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함께 여러분들이 수익을 높여갈 수 있겠죠. 자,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대장 호동이의 핸드폰으로 여기 가입을 좀 받고 있고요. 자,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으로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무료니까 편하게 들락날락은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호동이가 별도로 전화는 드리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호동이가 전화를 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아, 전화를 끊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어, 확인한 후에 초대 링크를 보내드려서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아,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대박 나시라고 댓글에도 대박이라고 함께 글 써주시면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콘텐츠로 여러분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하는 투자 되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